안녕하세요. Hi-ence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재미나게 본 영화 탑건 매버릭에 대한 리뷰를 하겠습니다. 저도 영, 영화 리뷰는 처음이라 조금 떨리네요. 탑건 매버릭은 매버릭이라는 주인공이 해군 사관학교를 졸업한 학생을 탑건이라는 곳에서 가르칩니다. 그곳에 학생을 뽑아 불가능에 가까운 미션을 풀어나가는 영화입니다. 자, 탑건 매버릭은 톰 크루즈가 실제로 조종했다고 합니다. 영상 보실까요?
All right. That was awesome.
I wasn't ready to make a sequel until we had a special story worthy of a sequel, and until technology evolved so we could delve deeper into the experience of a fighter pilot.
촬영 장면 잘 봤나요? 근데 방금 톰 크루즈가 말한 듯이 탑건 이 편에 대한 생각은 없었다고 합니다. 근데 카잔스키 감독이 일 년을 계속 설득해서 겨우 출연했다고 합니다. 이야기를 볼까요? 카잔스키 감독이 어, 톰 크루즈에게 야, 너 탑건 출연할래? 라고 물어봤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톰 크루즈가 아니요 라고 했습니다. 왜냐면 톰 크루즈는 처음부터 그런 탑건 이 편을 할 생각이 전혀 없었던 거죠. 근데 다시 와서 카잔스키 감독이 내가 에프 십팔 태워줄게. 그 에프 십팔 슈퍼호넷 전투기를 진짜로 태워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톰 크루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 네, 알겠습니다. 출연할게요. 이 영화는 최고예요. 라고 말하며 톰 크루즈는 출연 허가를 했다고 하죠. 이번엔 리뷰하다가 잠시 과학 포인트, 중력가속도 한번 볼까요?
Verify cameras are on. All right, here we go. Three, two, one.
Here comes some G's.
There's five G's.
Six G's.
Seven G's.
네, 중력가속도는 보통 G로 표현하는데 예로 일 지, 이 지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느끼는 중력가속도는 일 지입니다. 이 영화에선 십 지까지 나오는데요. 만약 제 몸무게가 이십 킬로그램이라면 이 지는 사십 킬로그램입니다. 그럼 십 지면 이백 킬로그램이죠? 코끼리가 나를 누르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는 거죠. 우주비행사들은 무려 십이 지까지도 견-, 이겨낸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죠? 오늘 영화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좋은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